안녕 여러분, 효농티비의 효민이에요. 오늘은 이렇게 지금 대차에 놓았던 이 모들이 이따만큼 커졌어요. 동영상에 보시면은 여기서 이만큼, 이만큼에서 이만큼 이제 이렇게 큰 건데, 이제 이것들을 오늘은 이제 논에다가 갖다 놓을 예정이에요. 그럼 이제 일하러 가볼까요? 오늘 아마 한 번에 가는 게 아니라 오늘, 내일, 모레 이렇게 나눠가지고 갈 거예요. 그래서 이 정미소 여기 육묘장에 안에 있는 것 중에서 지금 제 옆에 있는 것만큼, 이거만큼 키가 십오 센티미터가 자랐다 하는 것은 오늘 나갈 거고, 이 옆에 있는 거는 키가 한 팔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그래요. 이런 것들은 이제 내일 나가는 거고, 이런 식으로 오늘, 내일, 뒤에 있는 거는 모레 이렇게 나눠가지고 갈 거예요. 일단은 이 논에 있, 이 육묘장에 있는 모판들이 큰 것들을 이렇게 앞으로 꺼냅니다. 꺼내서 제가 좀 튀어나와 있는데 이거를 안으로 이렇게 다 밀어줘야 돼요. 다 맞춘 다음에 아빠가 이렇게 타이를 해놔요. 그래야지 차 안에서 안 흔들리니까. 이렇게 꽉 조여둡니다. 타이를 좀 매면 이렇게 지게차로 실어요. 이게 실었으면 이제 이거를 이렇게 차에 싣습니다, 여러분. 이 작업을 오늘 하루 종일 할 거예요. 네, 우리가 이때 옆에도 봐줘야 돼요. 올리세요. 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뒤로, 뒤로. 이렇게 싣고 가면 돼요. 여러 번 작업하면 논으로 가면 됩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차 안에 다 실었으니까 이거를 이제 논으로 갈 거예요. 여기는 한 개당 네 개씩 들어가 있고, 이게 이 한 줄당 삼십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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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육 개예요. 자, 이제 오늘은 사람이 많아가지고 이제 큰 논만 갈 거예요. 음... 지금 내려놓을 곳은 여기입니다. 여기 논에 보시면은 이렇게 둥둥 떠댕기는 거 있죠? 이런 거를 갈퀴로 다 제거를 해야 돼요, 여러분.
총 여기랑 여기 두 군데 끝났습니다. 슈르르르. 그럼 이제 이거를 앞으로 슝 이렇게 사람이 힘으로 밀어도 잘 안 밀려요. 그래서 지게차 발로 슝.
모판을 다 날랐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이 정도. 근데 사실 다 나른 건 아니고 여기 이제 이 정도 남았어요. 시내에 있는 논으로 가볼까요? 지금은 여기 뒤에 모판을 싣고 시내에 있는 논으로 가고 있어요. 저희 차랑 다른 차 이제 두 대로 해가지고 이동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하나 한 차 꽉 채웠고 그 두 번째 차에는 개수에 맞게 반만큼 채워가지고 지금 가는 중입니다.
여기 하나, 저기 위에 하나, 둘, 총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. 이쪽은 시내 쪽인데 계단식 논이 총 여덟 개가 있습니다.
무슨 일이야! 안 돼! 자, 지금 여기 원래 있던 이따만큼 있었던 대차 안에 있던 지금 모판들을 다 논에 날랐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내일이, 내일 나가야 될 것들이 있는데 그 전에 이제 내일 나갈 것들은 이쪽 맨 끝에다가 몰고 이제 지금 밖에서 키우고 있는 마지막 세 번째 때 저희가 모짜리를 했던 거를 지금 밖에서 키우는데 그거를 이제 이 비닐하우스 안에다 넣을 거예요. 여기다가.